안녕하십니까, 모듀케이터 이도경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공부도 체계적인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라는 스텝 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좀 더 바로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계획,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제대로 계획을 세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권기철 원장님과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이어트 프로그램, 공부법 다이어트, 학습관, 학습 방법 제대로 잡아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아이들마다 학습 방법이 달라. 왜냐? 진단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학습 방법으로 세팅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러면 오늘은 좀 실질적인 노하우의 썰을 좀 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입니다.
학습 계획, 그럼 우리 아이들 어떻게 세워야 돼요?
보통 학생들이 수업을 배우고 과제가 온다. 과제 언제 할까요?
어, 보통 학원 가기 전 시간 한두 시간 전에 하죠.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시간이 없잖아요. 왜냐면 끝나고 또 다른 학원에 가야 되고, 왜냐면 마치고 오면 뭐 열 시, 열한 시? 매일 학원을 다니면서 과제까지 해오는 아이들은 솔직히 말하면 많이 못 봤습니다.
보통 어머니들 이렇게 얘기하셔요. 자, 과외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 뭐 학원 몇 시, 딱 정해주잖아요.
음흠.
과제는 언제 할 거냐라고 물었을 때 그 시간 안 정해줘요.
그 시간을 그러니까 빼놓진 않으시더라고요.
다이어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 맞아요.
내가 언, 언제쯤 밥을 먹고 몇 시쯤 뭘 먹고 이게, 이게 머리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움직이다가 배고프면 급하게 먹고. 마찬가지로 학원의 시간만 정하고 학원에서 배운 그 과제라든가 그걸 언제 할 것인지 시간을 안 정하면 안 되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요, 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근데 오늘 되게 이거 초반부터 너무 강한 팁이 나온 것 같, 같습니다.
티비 안 한다고 그냥 자꾸 뭐라 하셔가지고.
<laughs> 실질적으로 모든 학생들도 그렇고 어머님들도 그렇고 스케줄을 보면 다 학원 스케줄, 과외 스케줄이지 우리 아이가 그 학원을 갔다 와서 과외를 갔다 와서 과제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할 거예요 라는 과제 스페이스를 안 빼놓으시거든요, 거의.
<laughs> 맞아요. 팁이 하나 좀 더 드리면, 초등학교 때 어머니를 가르치잖아요, 학생을요. 시간을 정해서 가르치셔야 돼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야, 요 시간 요걸 해야 되는데 미뤄지면 요거 언제 할래? 라고 자꾸 물어봐줘야 돼요. 과제가 오면 조금 이따 할게. 그럼 무조건 그 시간에 한다고 너무 우기지는 마세요.
음,
자기가 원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쵸.
단지 그럼 조금 이따 하면은 언제쯤 할래? 삼십 분에 할게요. 해가지고 자기가 요거 하도록 그 시간 개념이 있도록 늘 해주면 쉬더라도 삼십 분에 그걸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첫 번째는 계획표를 짜자. 여기서 계획표는 요때 요때 학원 간다는 계획표가 아니고 요때 과제한다, 요때 과제한다, 요때 과제한다는 계획표 있고, 또 여기서 계획표를 짤 때 팁 하나가 하루는 비워두세요.
음.
왜 그렇죠?
이게 하루는 비워두던 게 피치 못할 사건이 일어나요. 자기 친구하고 너무 만나고 싶은데 오늘 계획을 세워야 되고 모든 일주일 내들 빡빡하게 세워놓으니까 자기는 친구 만나면 과제를 못해.
음.
뭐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은 또 마음대로 먹고 싶은 거 먹자.
그렇죠. 네.
요런 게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때까지 참아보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 맛으로 <laughs> 육 일을 견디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해주냐면 일주일에 하루는 비워놔야지. 네가 목요일 날에 친구하고 오늘 피치 못하게 만났다 그러면 일요일 날에 와서 그 시간대는 공부를 하겠다. 하니까 지도 이제 이게 마음의 흔들림이 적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를 비우라는 게 그날 놀아라는 게 아니라 특별한 이벤트가 생겼을 때 그날 계획돼서 못한 거를 이제 하루 남겨놓은 그날에 공부를 끝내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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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또 학생뿐만 아니라요. 왜 가족 행사에 우리 자녀를 또 데려가야 되잖아요.
맞아요.
아파서 또 쉬어야 될 수도 있고 이런저런 사정으로 일주일에 하루는 여유분 두고 이렇게 해도 돼요. 미리미리 하면은 이틀의 여유분 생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주어진 그 하루의 그 시간 템포를 잘 맞추면 좋아요.
음. 음. 음.
학습량은.
그러면 일단은 학습 계획에 있어서의 포인트는 이거네요. 하루는 비워라. 특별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이벤트를 위해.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학원이나 과외 수업을 위한 시간만 계획표를 짜지 말고 과제를 할 시간, 혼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도 계획표에 넣어라.
네. 그렇죠. 그 다음 또 계획 하나 더 있어요. 복습 계획도.
복습 계획이 어떻게 보면 과제 계획이랑 비슷한 맥락 아닐까요?
이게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어.
과제하고 복습하고 헷갈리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음.
이론을 가르쳤다. 자, 그럼 이론과 해당된 문제를 풀어보잖아요.
그게 과제죠.
이게 과제고, 이론을 가르쳤다.
음.
이걸 한 번 더 보는 게 복습이에요.
근데 이론을 배우고 그 이론에 관한 문제를 풀면 이 이론을 같이 복습을 하게 되는 게 아닌가요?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음.
복습은 반복하는 거예요. 그 이거는 과제는 처음 푸는 거는 과제잖아요. 과제를 이거 틀린 문제를 오답 정의해서 또 보는 거. 이게 복습이에요.
어, 이론을 나가고 거기에 대한 해당 문제를 그냥 단순히 문제만 푸는 거는 과제인 거고, 문제 푼 거에 대해서 틀린 부분을 자기가 다시 분석을 해서 다시 풀어보고 자기 걸로 만드는 이 과정이 복습이라는 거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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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는 이 복습하고 관련이 있어요. 근데 복습을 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일 단은 이 단은 삼 단은 사 단은 오 단 이렇게 있으면 요거 나갈 때 요거 복습하고 당연하고, 요거 나갈 때 요렇게 복습을 해줘야 돼요. 요거 나가면 요렇게 복습, 요거 나가면 요렇게 복습.
누적으로.
어느 정도 복습을 해야 되느냐 늘 학생들이 많이 묻는데 어느 정도겠어요? 기억 안 나면 계속 봐야지.
음, 그럼 양이 계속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과목 수를 줄이라고 한 게 그 얘기예요.
아, <laughs> 네네.
진도를 나간 건 학만 한 거예요.
학.
음.
배우기만 한 거고 이해한 거지 이게 시험 성적하고 연결이 안 돼요. 요 전체를 복습하고 요걸 확인 테스트 해보면 좋은데 셀프 테스트 해야죠. 그쵸? 그죠? 요게 잘한 애들은 무조건 다이어트가 잘 되는 애들이에요.
음.
계획할 때도 오늘 과제만 한다 라고 하지 말고 앞에 거도 요거도 계획에 포함을 시키셔야 돼요.
복습 계획.
예, 복습은 이게 뭐가 있냐면 수학을 잘하는 애들은요 한 두 번만 봐도 이게 오래 가요. 못한 애는 다섯 번 봐도 안 돼요.
그러면 그건 어떻게 양을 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배우더라도 어려운 거는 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의 수준에 맞게끔 복습의 양을 조절해줘야 되네.
네. 과목도 조정해야 되고 한 문제집 중에 B단계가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밖에 못 맞추는데 C단계를, C단계를 제외시켜 주는 게 맞죠.
못 풀죠. 음.
학생의 그 진도 결과라든가 복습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방법을 이야기를 해 주셔야 돼요. 복습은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하고 복습의 양은 너가 기억될 만큼 하는 거야 하고 이러면은 제대로 해보면 학생이 막 걱정을 해요.
음.
남들은 영어학원 다니는데 저는 지는 수학도 다 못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계속 어머님들이 여기에만 포커스 맞추면 과학은 어떻게 해요?
그러죠.
사회는 어떻게 자꾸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녀가 재수를 하는 거예요. 이건 간단해요. 이거 아주 쉽게 생각하면 돼요. 두 달 전에 배운 걸 기억 못하면 두 달 전에 배웠던 그 노력을 다 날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고기를 십 인분 시키는데 나 이 인분밖에 못 먹어. 그럼 팔 인분 날리는 거잖아요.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죠.
예?
<laughs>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죠.
그 비유는 잘못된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근데 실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내 걸로 소화가 안 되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음.
급한 나머지 이것저것 시켜가지고 학생이 뭐도 안 되게 하지 말고 네 친구 열심히 해 보이고 내보다 더 열심히 해 보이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
음.
그리고 잘한 애는 이게 다 기억되니까 이 학원 저 학원 다니는 건데 우리는 지금 상황이 그게 아닌 거니까 네가 하고 있던 그 시간에서 한 시간만 더 열심히 하면 돼. 근데 사실 고삼지 딱 오잖아요. 국영수 사 등급 만들어 내가 제일 힘들고 차라리 수학학원 하나만 다니는 애가 좋아요.
그쵸.
왜냐면 수학학원 하나만 다니니까 수학 과제 다 하고 복습 다 하고 수학이 이 등급 나머지 다 오 등급이 점수 올리기가 쉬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중점되는 거를 과목을 먼저 등급을 맞춰놓고 나머지를 하면 되는데 이제 어머님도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렇죠.
이것만 포커스 맞추다가 나머지 것 나중에 남은 시간 안에 다 끝낼 수 있나요?
답은 간단하잖아요. 걔가 새벽 한 시까지 하면 돼요. 새벽 한두 시까지 안 하는 애한테 이것저것 하면 이게 공부가 때가 있거든요.
음.
이래 보세요. 국영수 탐구 두 개가 있는데 뭐 하나라도 해가지고 올려줘야 학생도 힘이 나서 두 달, 세 달 후에 공부를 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어머니는 급한 나머지 이게 다 엿버리면 애들 힘이 빠져서 못해요.
어느 한 과목 오르는 과목도 없고 계속 지치는 거죠.
맞아요. 한 과목을 딱 올라가면 내가 느낌이, 아, 내가 복습을 해서 다 내 걸로 만들어야 되겠구나 느낌이 생기고, 그럼 영어도 그렇게 하는 거고 과학도 그렇게 하는 거면 애가 어떻게 하겠어요?
음. 음.
자기 시간을 늘리겠죠.
어, 그렇죠. 이제 나머지 과목에 대한 감이 오는 거죠. 내가 좀 더 하면, 시간을 할애하면 올라가겠구나.
그렇죠. 아, 이렇게 배우고 지나가면 이게 안 되겠구나. 애가 그렇게 얘기해요. 진도 너무 빨리 나가. 그걸로 만드는 시간이 필요해 라고 이야기가 나오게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어, 복습 계획도 넣어야 된다.
복습 그 계획에 대한 복습 시간을 어떻게 저희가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과제를 다 하고 복습을 하면은 절대 복습을 다 못해요. 배우면 복습 먼저 하고 과제하세요. 과제 다 하고 남는 시간에 복습을 하는 거는 이거는 굉장히 좀 안 좋은 습관이고 공부에 대한 경험치가 저는 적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배가 부른데 어우 또 식사가 나왔네. 난 아직 배도 부르고 그냥 밥정이 없는데 때 돼서 또 밥 먹어야 되면 이게 과잉 칼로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학생이 복습이라는 것은 내가 먹었으면 칼로리 소모하는 거예요. 소모를 해주고 먹어야 돼요. 똑같은 게 선생님이 여기 육 단원 과제를 낸다는 전제 조건이 여기서 배운 건 자기 걸로 알고 있다는 전제 조건이 깔린 거예요. 이게 모르는데 이것도 하는 것은 이 공부 성적 안 올라갈 애들 많은 거고, 어떤 애는 복습 안 하는데 이게 잘해.
음.
걔는 이미 이미 많이 해놨어요.
음.
때문에 복습 안 하고 되는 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빠른 진도도 충분한 복습이 없이는 전혀 효과를 볼 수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 오늘 상당히 좋은 팁들이 많았습니다. 어, 첫 번째가 이제 계획표에는 과제 시간 무조건 넣어줘야 된다.
그렇죠.
그런데 그 과제 시간도 뭐와 함께 복습 계획의 시간과 함께 진행이 돼야 되며, 어, 우선순위는 과제보다는 복습이다.
복습.
어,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 이 팁을 가지고 계획표를 짜는데 좀 더 고심을 하셔서 정확하게 그리고 규칙적으로 짜서 넣을 수 있게끔 도움이 되셨으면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계획표대로 정한 시간을 준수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계획을 짰으니까 학습량을 늘려나갈지 그리고 성적을, 어, 이제 올려나갈지에 대해서 또 좋은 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꼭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